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속초에 있는 아바이 마을에 가려고 갯배 선착장에 왔습니다. 속초 아바이 마을로 가려면 다리도 놓여 있고 차를 타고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섬처럼 되어 있는 곳인데, 속초 여행을 한번 왔다가 또 갯배 한번 타보고 또 여행을 즐기는 것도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갯배 선착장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끝내줍니다. 정말 푸를 청청 맑고 맑은 하늘이 한 폭의 그림처럼 바다를 배경으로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멋지고 좋은 날에 속초 아바이 마을로 갯배를 타고 건너가서 추억의 이야기를 많이 많이 남겨봐야죠. 저 건너편에서 갯배를 타고 넘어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배를 기다려서 타고 넘어가야 됩니다. 아바이 마을. 아바이 마을을 말만 들었지 실제 북한에서 내려오신 북향민들이 살고 있었다는 1세대 북향민들이 살고 있었다는 아바이 마을을 언제부터 가보고 싶었는데 정말 오늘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멀지도 않고 가까운 거리여서 한 5분 정도 걸린다라고 합니다. 5분이라도 배를 타고 넘어가는 기분이 좀 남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네요. 그래서 지금 넘어오는 관광객들을 태우고 지금 갯배가 오고 있습니다. 이 갯배를 기다렸다가 타고 아바이 마을로 넘어가서 오늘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드디어 갯배가 도착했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네요. 날씨도 좋고 갯배를 타고 아바이 마을로 들어가는 지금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속초 사이길이라고 아바이 마을길이라는 이런 안내판도 있네요. 빨랑 가서 얼른 갯배를 타고 아바이 마을로 건너가 봐야죠. 갯배를 타고 온 손님들, 고객님들이 내렸네요. 관광객들이 내렸습니다. 저도 갯배를 타려고 짜자잔 하고 올랐습니다. 와, 감정이 참 기분도 좋고, 이런 갯배를 타고 아바이 마을로 건너가 보는 이런 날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속초 아바이 마을로 오세요. 제가 바다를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정말 이렇게 풀을 청청 하늘도 파란색, 바닷물도 파란 바닷물 색을 보니까 정말 오늘 기분이 너무 상쾌합니다. 아바이 마을로 가는 날이어서 그런지 또 날씨도 이렇게 맞춰서 너무 좋은 날씨를 저에게 선물해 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바이 마을 갯배를 타고 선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를 타고 약간 돌아서 다리를 통해서도 충분히 아바이 마을로 갈 수가 있지만 그래도 관광 온 기분으로 또 오늘 갯배를 타고 아바이 마을로 직접 이렇게 들어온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실감나고, 그래도 관광 왔다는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갯배 선착장을 넘어서 오니까 바로 아바이 마을이 시작이 됩니다.
운선의 집, 아바이 순대, 자순대, 순대국. 와, 아바이 마을.
운선의 집이라고 하게 되면 가을동화 주인공 운서를 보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바이 마을 오,
여기 아바이 마을에 오니까 다 개인 이름을 붙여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네요.
직접 손으로
아바이 마을에 여기저기를 둘러보다 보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도 없고 조용한 골목으로 지난 기간에는 그렇게 사람이 많고 관광객들도 많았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엄청 사람이 적습니다.
네, 무엇에 가고 싶다고
길거리가 조용합니다. 이전에 가을동화와 1박 2일로 촬영을 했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 많고 정말 핫한 골목이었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전보다 사람들도 없고 아주 조용한 아바이 마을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네. 아바이 순대도 하는 거예요? 어, 아, 예, 예.
참 아바이 마을이라고 하게 되면 대체로 함경도 출신 실향민들이 모여서 사는 곳으로 자연스럽게 함경도 음식인 순대와 함흥냉면이 유명해진 곳이라고 하죠.
1박 2일 촬영한 식당입니다.
여기 보니까 함경남도 단천이라는 곳에 그 이름을 붙인 단천 식당이 아마도 1박 2일로 인해서 유명해진 식당인 것 같습니다.
야, 여기가 아바이 마을이구나. 크지는 않네.
제일 커 보이고 맛집이라고 소문났다라고 합니다.
단천 홍게라면 북청 2대 아바이 순대. 북청 아바이 순대도 있다. 커피집도 있고.
여기는 흥남 아바이 순대집이네요. 흥남이라고 하게 되면 함경남도 흥남항이 있는 데죠. 1세대 함경도 실향민들이 안타까운 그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가슴에 담고 금강산을 애타게 부르면서 장사하던 아바이 마을의 옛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바이라는 말은 북한의 함경도 쪽에서 할아버지를 뜻하는 함경도 지역의 사투리거든요. 한국전쟁 발발 이후에 함경도 출신 피난민들이 속초에 내려와서 잠시 거주하면서 휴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때 발이 묶여가지고 여기에 집단촌을 만들어서 정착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바이 마을을 둘러보면서 보다 보니까 지금 현재 보이는 것처럼 단천 식당이 제일 인기가 많고 유명한 식당이라고 합니다. 맛도 좋고 맛집이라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함경도 아바이들이 만들어서 파는 아바이 순대나 오징어 순대, 그리고 함경도 음식이 유명하다는 이곳 아바이 마을에 와서 먹는 음식이 다 비슷비슷하겠지만 그래도 KBS 촬영과 1박 2일 촬영한 단천식당이 유명하다라고 하니까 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와, 단천식당의 모둠 순대입니다. 원조 3대가 내려오면서 함경도의 순대 맛을 그대로 살려낸 순대와 냉면을 먹으면서 고향의 맛을 느껴봐야죠. 와, 맛있겠다. 한국전쟁의 아픔으로 생겨난 함경도 아바이 마을도 어느덧 70여 년의 세월이 지나가다 보니까 식당에는 일세 실향민들은 세상을 다 떠나가셨고 지금은 그들의 후손들인 손녀 손자들이 음식을 팔면서 부모님들의 역사의 이야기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함경도 아바이 마을에서만 맛볼 수 있는 함경도 특산 음식 순대와 냉면을 맛있게 먹고 나서 아바이 마을과 잇닿아 있는 푸를 청청 하늘과 동해 바다가 하나로 이어진 듯한 속초 바닷가를 시원하게 둘러보면서 산책을 좀 하고 가야 또 힐링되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속초 해변가입니다. 바닷가로 나왔습니다. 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닷가야 해변에서 한번 어린애 마냥 소꿉놀이 할 때처럼 바닷물과 함께 한바탕 놀이를 좀 해보고 갈까 합니다.
바닷물에 손도 담그고 물놀이 하던 옛 추억을 되살리는 시원한 바닷가의 잔잔한 파도와 함께 백사장 모래에 발자취를 남기면서 어제가 아닌 오늘의 추억을 만들어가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물과 함께 바닷물과 함께 놀아보는 이 재미가 어릴 때 추억을 되살리면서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동해바다의 강원도 속초 해변에서 이렇게 혼자 바닷물에 손 담그면서 놀다 보면 오늘도 역시 바닷물 속에 동생들이 얼굴이 비춰지는 것 같고 어린 시절 동생들과 함께 놀던 고향의 동해바다가 생각이 나네요. 지금처럼 미역을 감으면서 동생들과 함께 장난치고 소꿉놀이 하던 그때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오늘 북한과 제일 가까운 최북단 속초 아바이마을을 둘러보면서 한국전쟁으로 빚어진 아픈 역사의 마을 함경도 아바이마을의 역사를 다시 한번 알아가는 시간이었고, 우리 실향민들의 생전에 그리고 그리던 고향에 한번 가보는 그 소원이 후세들은 꼭 이루어져서 하나가 되는 그날이 오기를 두 손 모아 기대해 봅니다. 오늘 아바이 마을에 와서 힐링되는 하루 비단금TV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